지금 동두천 가는 급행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몇 호선 탔지?
우리 1호선.
2호선 탔. 영등포지.
그니까 얼마 안 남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남았다.
소은아 인사해줘. 소은아 인사해줘. 소은아 인사 좀.
안녕하세요.
권소은.
우리 여기로 가는 거 맞지?
소은아 말 돌리지 말고 인사해줘.
지금 소은이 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YEONNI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이 브이로그 테마가 조용한 거 아니면 시끄러운 거야?
시끄러워지겠지?
그럼 시끄럽게 얘기해야 되네?
아까 이거 충분히 시끄러웠어.
아, 그래? 열심히 화장하고 계신 시연 씨. 안녕하세요. <laughs> 연희님. 우유. 안녕히 계세요. 왜 이래? 안녕하세요. 왜 네 얼굴 안 그거 있잖아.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안녕하세요. 너무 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벌써. 안녕하세요. 졸려.
졸려?
우리 마트 주변에서 밥 먹기로 했지. 점심.
아니, 우리 카페 가기로 했어. 마트 근처에서 먹을 거 배고프면 사고 카페 가기로 함. 응. 브런치 몰라?
야, 줘봐. 줘보라고.
연기하지 마.
우리 이거
여기서 다리 보이겠지? 알지? 알지. 예린 괜찮아?
야, 니네 조금 조심하고 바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바다를 얼마 만에 보는지? 한 24시간 만에 보는 것 같아.
정말. 아, 대구에는 저런 거 없는데.
우리 걸어야 돼? 아, 머리 아파.
아, 걸어가야 돼.
아, 뭐
뭐임? 하고 있어?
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면 안 되지.
하세요.
영생 못 쓰게 만들어버리. 어, 엄청 조그매. 뭐가? 근데 이제 염색할 수 있었잖아, 머리 전날에.
한다고.
어, 너 오기 전에.
언제?
그래도 두께 안 맞고 염색했어야지.
얘네 집 갔잖아.
그럼 얘네 집 가서 하면 됐잖아.
야, 누가 봐도 주작 같아.
그냥 셀프. <laughs> 너가 다 망쳤어, 권소은.
아니, 뚫어지는 거 아니? 저기 내 사람 못 끊어. 개꿀잼. 이거 혼자 맞아? 안 흔들려. 어, 여기 해지면 진짜 예쁘겠다.
바다 처음 와봤어.
지금 자기 바다 바로 옆에 산다고.
연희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면 연희가 구독자 중에 댓글 뭐지?
댓글 이벤트를 해서 아이폰 11을
이벤트를 해서 아이폰 11 프로와 맥북 프로를 준다고 합니다. 그건 아마도 될걸요?
선착순 10명?
아니, 좀 그만해봐. 야, 엄마 아니야. 연니가 이분들 자기가 잘 찍는다고 나서서 찍고 있어요. 집 포즈 봐요. 이거라, 이거라. 아니, 키가 엄청 작죠, 쟤? 160도 안 돼요. 쟤 왜 저래, 진짜.
8살의 망신 중 제일 망신입니다.
자, 진짜. 아, 진짜. 짜증나, 쟤. 어? 어른들 앞이라서.
가식적입니다.
<laughs> Excuse me. 지금 다시 흔들다리로 가려고 합니다.
다이어트죠?
다이어트 하려고. 곧 채널 주인이 저로 바뀔 거거든요. 연니에서 선니로 선니. <laughs> 아, 그럴 거예요, 아마도.
아마도.
You know. So, I need to go bathroom. And bathroom is on the way there.
Bathroom.
뭐하니? 너도 뛰어야 돼, 내가 뛰면. <laughs>
갑자기 조용해져?
안녕하세요.
유튜브 언니입니다. 말 너무 많이 했더니 목 타는 것 같아.
나도 약간 목마르.
한국에서 와 있어 보이지?
어, 떡볶이 진짜 맛있어 보여.
근데 내 배부를까봐.
나랑 나눠 먹으면 되지.
셀카하는 것처럼 이렇게. 야, 우리 뉴욕에서 한번 먹었다가 망했지 않냐? 블랙?
그런가?
야, 우리 그때 아니, 공부를 완벽한 게 아니라.
뭐야? 대창 먹어봐. 맛. 성원이는 뭐 좋아하죠?
전 곱창 좋아해요.
곱창 좋아해. 곱창 없는데 곱창 좋아한다. 나도 한 번도 안 먹어.
제가 생각했던 그런 맛은 아니네요.
어떤 맛인데 생각했던 맛이?
생각한 거는 살짝 탱글탱글하고 쫄깃쫄깃한 거는 느끼해.
느끼해?
많이 놀러오세요. 맛있네요.
아니야?
어? 먹어도 되는 건가?
폭죽하러 가요, 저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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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건조 와봐.
무슨 이겼는데 이번엔 안 했어.
야, 내가 해볼게.
왜 이렇게 안 되냐? 됐다, 됐다, 됐다.
오씨, 어머, 어머, 어머. 나 좀 잘하는 것 같아.
저 사진 좀 찍어주세요. 우와, 야, 이쁘다.
야, 가만히 있어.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해봐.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진짜 자유의 여신상 같아.
아니, 장난하냐고요.
밟아, 발로, 지져, 발로 밟아. 지져, 지져. 발로 지지라고.
야, 이거 올라와, 이렇게. 안 꺼져, 이게. 봐봐. 오씨. 아이, 집어넣어. 야, 타는 냄새 나.
머리 덮으라니까?
안 꺼져, 절대, 이거.
아니, 그거 그냥 쭉 기다려.
이거 오, 불나. 야, 야, 모래.
야, 기다려봐.
모래.
야, 이거 한번, 이거 해보자.
안 되네.
아, 터지면 어떻게 해?
안 터져, 안 터져.
안 터져.
<laughs> 예쁘다, 폭주.
불 붙이는 거 너무 재밌는데?
나는 저 표정 안 해야겠다.
<laughs> 내 자유유신상.
야, 저거.
다 나해?
붙어? 우리 근데?
아!
<laughs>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됐어, 움직여도 돼.
예쁘긴 개 이쁜데 진짜.
됐어.
그치, 내가 하자 했잖아.
됐어. 아니, 아직 더 해야 돼.
손이 가까워져.
어, 저 불꽃 너무 가까워져. 야, 불 꺼지면 알지?
아, 그냥, 아, 그래?
야, 니 거 이제 다 차지 않았냐?
아니야, 아직 괜찮아.
너무 싫어, 싫어.
얘들아, 인사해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강릉에서 온 예린이.
얘 욕했어요. 저는 대구에서.
나나나나나나나.
어디? 말하는 양말 대 양말 모래는 모래하는 양말 양말 모래.
너무 너무 추워요, 진짜로. 근데 왜 이렇게 추워?
님이 패딩을 안 입으셨어요.
아니, 장난하세요. 소원아, 너 그거야? 켰어?
응.
이거 어떻게 뜯어?
집으로 뜰게 그냥?
큰일 났네.
네, 손을 돌리지 마세요.
어? 어? 부실콜. 어, 귀엽다.
서비스 해주셨어?
아니, 뭐야?
아니야, 시키는데 우린 항상?
잠깐만, 이거 안 뺏겨. 만약에 우리 이렇게 얘기하다가 잠들잖아. 그럼 그때 10시에.
방금 일어났다고요. 이 앞에 누구 거야? 니네가 찍어서 나한테 나중에 보내줘.
내 거야, 내 거야. 아.
근데 니 빨개졌나 봐.
폰으로 알겠.
미안.
열라면 원래 맵잖아.
좀 많이 꼬들꼬들해.
안 끓인 거 아니야?
안 매한데? 그 정도야?
아니, 괜찮은데?
괜찮아.
왜냐면 스페인에 가서
음.
어제 먹었던 닭고기와는 닭고기, 닭꼬치와는
가만히 아니 좀 가만.
미안.
아 근데 나 뭐지? 나 집 지폐 다 썼어.
상관없어.
카드밖에 없어.
농담 농담.
내 거야?
3번 박수현.
너 박수현 그려?
나 박수현 그리고 너 이혜린.
나 이혜린.
이거 오른쪽으로 되는 건데? 우리?
내 권수은.
아니 선글라스를 왜 씌웠어?
안경이야.
싫었어 그.
둘이 왜 비슷하게 생겼냐니까?
너 지금 옷을 그리고 있어.
근데 내가 저렇게 생겼다고.
나지.
근데 이게 뭐야?
이거 아이라인 눈.
아, 그 눈이었어? 나 볼 찍은 줄 알았어.
나 갈매기인 줄 알았어.
우리 여기서 언제 출발하는데?
눈썹이랑 거의 앵그리버드급 아니냐?
앞머리로 갈까?
아니 미국 눈썹, 미국 눈썹.
남자 같은데.
잘생겼다.
난 기억이
없는데. 좀 귀여워. 야, 너가 제일 잘 그렸어.
아니 닮았는데?
야, 널 다 다시 그리고 싶어.
솔직히 네가 제일 잘 그렸어, 예린.
진짜 나 아니니까.
야, 그러면 그냥 이거를 옷 무늬로 바꾸자. 옷 무늬로 바꾸자.
엉덩이?
귀엽게 바꿀까?
음식 사진 못 찍는데.
소스 안 넣고 그냥 흔드는 거야.
이거 소스야? 소스네. 아, 이거 넣어야 돼.
이거 넣고 흔드는 거야?
사장님, 이거 어떻게 먹는 거예요?
이거 그냥 넣어.
이거 흔들어 먹어야
그래, 섞어서 흔들어 먹는 거잖아.
근데 남학생들은 흔들고 여학생들은 고추장 살짝 발라서 얌전하게.
사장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리나 보여줘.
얘 살짝 이상해.
동영상에서 보여.
뭐 이렇게 파에 이 향이 너무 좋은데.
파 진짜 싫어.
아, 그러면 지금 말고.
정말 잘 나왔다.
어차피 내가 내 몸으로.
얘도 유튜버예요.
안녕하세요.
신기해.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해. 찍을 거야.
네 폰으로 찍자.
네 폰이 제일 좋아.
되게 재밌게 먹고 있는데. 선생님은 뭐예요?
다 같이 미국에서 교환학생 했어요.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인스타에서 봤어요. 인스타에서.
구름 라떼를 맛있게 먹는 방법.
여러분 궁뎅이.
말아서. 비숑 같아, 비숑.
진짜로 이것 때문에
제티야, 제티? 손에 묻었어. 털난 거 같은 거.
아, 여기 나 봤어.
이리나 재밌어?
말 걸지 마세요. 지금 바빠.
야, 너.
이건 안 돼. 아니, 우리 갈 거야.
아니, 괜찮다.
이거
밝은 안 하고 흑백 할 거야?
밝은.
우리 이제 갈 거야.
이거? 어. 아니, 밝은이나 흑백 중에 하나.
우리 다 유튜브 찍어. 이거 거기 아니야.
미안해.
야, 한 명 나가봐라.
1인 잘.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